이거 군대 전문 용어로 설사했다 그래.
네. 아, 설사했다.
설사했다는 말이 뭐냐?
네.
사령관들 지시가 이렇게 가는 거야. 자기 판단이 아니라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대통령께서 지시하신다.
네. 위에서 시킨 거 나 이렇게 전달하는 거죠.
전달한 거야. 나는 빠지고.
아하하, 이거 내 명령 아니야.
소화시켜서 전달해야 되는데 그냥 전달해서 이걸 설사했다 그래.
그렇죠. 원래 그렇죠. 아, 설사했다.
이게 군인들이 실제 쓰는 용어야. 그러니까 이거를 고성능 그 안테나로 수신을 하는 지휘관들이 아, 우리 사령관도 어쩔 수 없어서 내리는 지시구나.
<laughs> 네.
그렇다면 나는 철수해.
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시민들하고 왜 우리가 반란군이 되고 왜 우리가 개죽음을 몇몇 장군들이 그날 그 계엄 소식을 듣고 국회 앞으로 달려갔는데 이 장군들이 갔을 때 초기에는 시민들이 많지 않았어요.
저 우리 시민을 제압하고 왜 대치해서. 네.
한 200명 정도 됐었던 거예요.
어. 국회 앞에.
예. 조금 있다 나니까 시민들이 눈두덩이처럼 불어나더니 저쪽에 장갑차가 오고 헬기가 다다다다다다 오고 이때 바깥에서 시위를 하던 이 예비역 장군들 얘기를 쭉 들어보니까 고총 소리가 나겠구나.
아.
이렇게 해서 한 사람은 그걸 예상하면서 가슴 졸였다 그러고 다른 장군은 저기 틀림없이 이게 공수부대가 있고 특전사가 있으면은 이런 류의 사건, 예를 들어 무기를 탈취당하거나 아니면 특전사에 갔던 계엄군 동료가 시위대에 둘러싸여 가지고 린치를 당하거나 이런 경우가 딱 한 건만 생겨도 걔들은 본능적으로 구출하거나 저기 자기 방어 차원에서 공세로 전환하게 돼 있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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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 생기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이게 한 건도 없었다는 게 믿어지지가 않는다는 거야.
그러네요.
더 지켜보니까 다 태업을 하더래.
편의점 가고 설렁설렁 걸어 다니고.
그랬는데 심지어는 계엄군과 시위대가 상호 존칭도 쓰더라는 거야.
예. 뭐 님 이런 식으로.
그다음에 어떤 나이 먹은 시민이 나와가지고 아들 같은 계엄군한테 설득조로 니들 지금 이러면 안 된다.
그렇죠.
이거 불법이다.
그렇죠.
근데 그 계엄군이 듣고 서 있더래.
<laughs>
<laughs> 고감도 안테나로 이걸 수신한 다음에 항명 사태가 벌어진 거지. 병력을 빼버린 거예요.
그러네요.
이거요. 사형 아니면 강제징용.
그렇죠.
작전 중에 국군 통수권자의 명령.
그렇죠.
근데 대통령 지시다 이러니까 더 뺐어.
그렇죠.
이게 이 역설을 잘 봐. 아, 이거 우리 사령관 판단이 아니라 위에서 찍어 눌러서 그랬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러니까 미친놈들이네 이거.
그렇죠.
이래가지고 영관급 장교가 대통령 지시를 하는데 뺐다.
아.
그다음에 합참 계엄까지 안 받고.
네.
그 계엄을 국회에서 해제하니까 박안수 계엄사령관한테 가가지고 지금 국회에서 계엄 해제되면 즉시 해제해야 됩니다.
네.
법에 그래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렇게 하니까 박안수 대장이 아휴, 일머리가 없어. 뭘 해제야. 일머리가 없냐 너는 이놈아.
네.
이러면서 야단을 치더라는 거야.
네.
근데 굴하지 않았어요.
음.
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대령이 대장한테.
아, 이거 엄청나죠, 사실은.
대령에서 대장까지 몇 단계야?
맞아요.
5단계야.
예. 게다
설사하는 항명하는 지휘관.
아.
그걸 보는 나의 카타르시스.